저 언덕 너머 어딘가 그대가 살고 있을까? 계절이 수놓은 시간이란 덤 위에 너와 난 나약한 사람. 바람이 닿는 여기 어딘가 우리는 남아있을까? 연습이 없는 세월의 무게만큼 더 너와 나 외로운 사람.
서름이 닿은 여기 어딘가 우리는 살아있을까? 후회투성이 살아온 세월만큼 더 너와 나 외로운 사람.
난 기억하오, 난 추억하오, 소원해져버린 우리의 관계도 사랑하오. 변해버린 그대 모습 그리워하고 또 잊어야 하는 그 시간에 기대 우리.
사랑하오. 세상이 하얗게 져도 덤으로 사는 반복된 하루가. 난 기억하오, 난 추억하오, 소원해져 버린 우리의 관계도 사랑하오. 변해버린 그대 모습 그리워하고 또 잊어야 하는 그 시간에 기대 우리.
제각각의 작품으로 이야기 들려주려 해. 훗날에 당신에게.
대성당들의 시대가
찾아왔어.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지.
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 돌 위엔 돌들이 쌓이고 하루 또 백년이 흐르고 사랑으로 세운 탑들은 더 높아져만 가는데 시인들도 노래했지. 수많은 사랑의 노래를, 인류에게 더 나은 날을 약속하는 노래를.
대성당들의 시대가 찾아왔어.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지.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
대성당들의 시대가 찾아왔어. 이제 세상은 새로운 천년을 맞지. 하늘 끝에 닿고 싶은 인간은 유리와 돌 위에 그들의 역사를 쓰지. 대성당들의 시대가 무너지네. 성문 앞을 메운 이교도들의 무리, 그들을 성 안으로 들게 하라. 이 세상의 끝은 이미 예정되어 있지. 그건 이천 년이라고.
서산 머리에 하늘은 구름을 벗어나고 산뜻한 조사울달이 별과 함께 나오더라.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.
저 별은 네 별이며 내 별 또한 내게요. 잠자코 홀로 서서 별을 헤어보노라.
는 희미한 바람일까 연초록 마음밭에 그대 향기 가득하다. 머나먼 길 달려와 토해내던 붉은 날수 가시선 그 자리에 그대 숨결 가득하다.
흰 달빛에 채워지던 그대의 찬양 은은히 스며들어 내 마음에 머물러라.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그 자리에 멈추이며 한없이 흐르는 물의 노래 물의 노래 뿐이어라.
흰 달빛에 채워지던 그대의 잔향 은은히 스며들어 내 마음에 머물러라. 돌고 돌아 돌고 돌아 그 자리에 멈추이며 할 일 없이 흐르는 물의 노래 물의 노래 뿐이여라.
돌고 돌아 돌고 돌아 그 자리에 멈추이며 하염없이 흐르는 물의 노래, 물의 노래 뿐이어라.
어디서 무얼 할까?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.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. 바람은 재가 될 테니까. 가끔 두려워져 지난 밤 꿈처럼 사라질까 기도해. 매일 너를 보고 너의 손을 잡고 내 곁에 있는 너를 확인해. 창밖에 앉은 바람 한 점에도 사랑은 가득한 걸. 널 만난 세상 더는 소원 없어. 바람은 재가 될 테니까.